여러분, 어제 안 올린 것은 모르겠대요. 어제 왜 안 올렸지 내가? 일단은 해볼게요. 또 거꾸로 돼 있네 이런. 아야, 이게 거꾸로 아닌가? 이게 거꾸로 같은데 뭔가. 어? 잠만, 잠깐만요. 저, 저, 거꾸로, 거꾸로가, 어, 거꾸로가 아니네요. 일단은 넘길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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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특, 츠크, 아주, 저, 저, 사십, 어, 오십구, 오십구까지 읽었었나? 그때 오십구부터 읽는다 했지? 오십구, 오십구, 오십오 말고 오십구, 오십구! 어, 보았습니다. 음, 보았습니다. 이, 이윽고 기준, 에? 에, 아, 비준, 한, 비정한 모습으로, 모습으로 독도를 순찰하고,
음성 카메라 일시정지 버 일시정지.
비정한 모습으로, 어, 독도를, 어, 독도를 순찰하고 있는 경비대의, 경비대의 모습이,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야몬. 음, 비춰졌습니다. 유청이는, 잠깐만요. 에어컨 바로 앞으로 옮겨야겠어. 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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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렇게 하지. 그러더니 어쩔 수 없어. 내가 지금 되죠. 후, 후, 헤이, 헤이. 음, 독도를 순찰하고 있는 경비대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clears throat> 비춰졌습니다. 유청이는 <clears throat> 유청이는 그 경비대의 얼굴을 위 얼굴? 불 위 위에 형의 얼굴을 형의 얼굴을 겹, 겹, 겹쳐보, 겹쳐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유청이가 본, 그냥 이렇게 쫙, 어휴, 유청이가 본 경비대, 경비대 제복을 입은, 입은 형인, 형은 정말로, 정말로 멋있었, 멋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래서인지 저렇게, 저렇게 시, 시, 씩씩하게, 씩씩하게 독도를, 어, 순찰하는, 순찰하는 모습이 형과 참으로 잘, 참으로 잘 여, 어울렸습니다.
일시정지.
어울렸습니다. 영화 상, 영, 상영, 스라고 끝나고 불이 켜지, 불이 켜지, 켜지자 아이들은 모두 숙, 뭐지 이게? 수구한 얼굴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안내하는 <clears throat> 시작, 안내하는 시작했습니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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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 노, 동영상이 바로 그 대였, 뭔 소리야? 되었습니다. 비사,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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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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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깜짝아, 이거 비상, 비상, 비상이 났다, 비상이 났어. 왜, 왜, 뭐야 이거 사이렌이? 왜, 하고, 와, 근데 사이렌, 이, 사이렌 소리가, 음, 사이렌 소리가 울려, 파, 울려가, 울려, 갑자기 파라, 음, 음, 드, 뭐지 이게 사람, 아, 갑자기 사람들이 활, 황급히, 황급히 대, 뒤, 뒤든, 뒤는, 뒤는 소리가 오라, 오란, 요란했습니다. 왜 비상이 된 거지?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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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 무슨 일이, 무슨 일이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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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일시정지.
무, 무, 무슨 일이죠? 한, 저. 와, 육십 조. 대박. 별로 안 남았다, 진짜. 성, 선생님이 깜짝,
일시정지.
으쌰. 에휴, 됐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아니, 선생님이 깜짝 놀라, 놀라 경비대장에, 대장이 당황한, 당황한 얼굴로, 당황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당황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빠, 빨리 아이들 데리고, 빨리 아이들 데리고 벽을 빠져나가.
아이들 내리고 여길 얼른 빠져나가셔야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네, 네. 무슨 무슨 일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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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무슨 일인데 그래요? 일본 군인들 군 군이 일본군이 우리 영토 영 이, 이, 연, 영 어느를 멸 멱라고 요? 뭐라고요? 뭐라고 하는 거지? 빨리! 와, 근데 이거 뭔가 진짜 비상상황. 빨리 유스 호스텔로 내려가. 어? 유스 호스텔로 으차! 유스 호스텔로 내려가 주세요. 침착하게 줄을 서서 줄 서서 내 나가면 됩니다. 엄마, 엄마. 어떻게 어떻게 무어 무서워 어떻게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뭐해? <clears throat> 아이들은 모두 울상이 울상이 되었습니다. 일본군이 쳐들어 쳐들어왔다는 왔다는 말을 듣자마 듣자 당황한 당황한 것입니다. 유청이는 는 이게 꿈인가 <clears throat> 꿈인지 생 싶었습니다.
오래전, 오래전부터 경, 뭐야 얘. 어떤 걱정했던, 걱정했던 일이 경, 결국 터졌습니다. 쓰, 연, 쓰, 다는, 터졌다는 생각이, 생, 생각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시정지.
어, 어. 자자.
삼십일 도 법성면 최고 삼십일 도, 최저 이십오 도.
아, 뭐이? 괜찮아. 이거 알림은 괜찮은데. 저, 저, 얘, 얘들아. 어, 그렇구나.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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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뉴스 호스텔로 가자. 신 선생님은 침착하게 아이들을, 아이들을 대, 두, 두, 둘, 되었습니다.
일시정지.
니다. 아니, 근데 만약에 일본군이 와, 근데 이거 진짜 갑자기 비상사태 잘 되다 갑자기 전차 자 전차 쳐들어와 쳐들어와서 정, 전쟁, 전쟁이라도, 그래, 전쟁이라도 나면 좀, 전쟁이라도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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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버린다면, 버린다면 형이 다치지, 다치지 않을, 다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어, 어떡해, 어떡해, 점점점. 음, 걱, 걱정하지 마. 음. 유, 걱정하지 마. 하다면 뭐예요? 유청아. 음. 형은, 그래, 가버려. 형은 신경 형을 신경 쓰지 말고 빨리 가. 가. 유스호스텔 가면 방공호도, 방공호도 있고, 방공, 방공호도 있고, 대피처도, 대피처도 있, 있으니까 거기, 거기 주, 이, 있으면, 있으면 안전할 거야. 별, 일, 별일, 별일 어, 없을, 없을 거야. 있을 것 같은데. 어, 별일 있을 것 같은데.
일시정지.
오. 혀, 조심해. 다치지 말고. 응, 알았어. 유청, 이도 다치지. 로봇이다. 다치지 마. 점. 이 점이, 아, 마침표구나. 경비대, 경비대장의 명령, 명령을, 명령에, 명령에 따라서, 명령에 따라서 자, 자리로 뛰어, 뛰어갔습니다. 아이들은, 아이들은 두려움에 떨었어, 떨어서, 떨어서 초소로, 초소를 나와, 초소를 나와, 나와 계단을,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어, 일시정지.
또 유청이는, 오, 더 이상 못하겠어. 유청이는, 유청이는 참 떨어지지 않는 발경결, 을, 발걸음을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올, 뉴스 호스텔을 향해서 향해서 타구 타, 타,
일시정지.
달려가는데 하늘에는 이미 이미 헬리콥터가 어, 헬리콥터가 출동했고 유, 유리 어 이게 뭐지? 유리공구 정 공군 전투기도 공군 전투기도 위로 위를 추지 것처럼 오란 요란한 요란한 소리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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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내며 아, 소리를 내며 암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모든 것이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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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공포와 공포와 두려움 똑같지 않나? 아니네, 좀 다른 것 같은데 감정이 좀. 공포와 두려움에 떨었 떨었 여기 남은 것만 읽어야겠 남은 것만 읽을게요.
일시정지.
떨어집니다. 어, 그 유스 호스텔 유스 호스텔 도착했습니다. 유스 호스텔 도착했습니다. 유스 유스 호스텔 직원 직원들은 유청인의 반 아이들이 들어오자마자 문을, 어, 문을 잠궈, 잠갔습니다. 이미 모든 유리창을, 유리창은, 유리창은 커튼이, 커튼이 막으려, 막으려, 어찌, 채, 구, 다, 다, 예, 다, 여, 어우, 진짜 짜증나. 이었습니다. 우리, 우리 유스, 유스 호스텔 직원이,
버, 일시정지.
직원이, 직원이 말했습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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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려, 여러분, 이 유스 호스텔, 유스 호스텔 지,
알림 세부 정보.
잠깐만요.
카메라 영 시 이십 울트라 와이드 영 시 이십삼 분 이십일 울트라 와이드. 일시정지 버튼 목록에서 벗어남.
오, 뭐야, 이거. 아, 다행이다, 이게. 뉴스, 여러분, 우리 뉴스 호스텔 지하, 지하, 지하에는 암반을, 에? 암반? 암반을 파서, 파서 만든, 암반을 퍼서 만든 방공호, 방공호가 있습니다. 모두, 음, 모두 그리로, 그리로 대 내려가 주어 주세요. 어, 내려가 주세요. 로 끝! 자, 이제 나머지는 잠깐만요. 육십삼 쪽부터 읽을게요. 지금 육십이 쪽까지 읽었으니까 육십삼 쪽 끝.
오늘 목요일이니까 토요일 때,
플래시 버튼. 일시정지. 녹화 중지 버튼.
토요일 때 읽을게요. 육십삼 쪽부터. 별로 안 남았네, 근데. 팔십 몇 쪽이니까.
일시 녹화 중지.